안녕하십니까. 이한의원 손철훈 원장입니다. 오늘부터는 어, 몇 차례에 걸쳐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에 대해서 제가 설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첫 번째 많이 하는 질문들이 흉터 복원 시술 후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꺼진다는 경우, 그러니까 와서 어, 처음에 환자분들이 그 상담하러 와서 아, 이 에스엘에이치 흉터 재생술은 다시 안 꺼집니까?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어, 처음에는 왜 흉터를 복원했는데 왜 꺼지지 하는 걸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어, 그런데 환자분들이 이제 질문이 계속 그런 공통적으로 많은, 많이 질문하다 보니까 아, 실제로 이제 그런 꺼진다는 거에 대해서 좀 제가 진지하게 좀 생각해 보게 됐고, 실제로 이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어, 이제 원인 어떻게 해서 그런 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아, 안 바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보통 이제 흉터 어, 치료 두, 두 가지 종류가 있을 겁니다. 하나는 이제 일반적으로 흉터 부위를 갖다가 침이나 뭐 주사기 같은 걸로 레이저 같은 걸로 처음에 흉터 부위를 갖다가 심하게 덜 쑤셔 놓으면 이 부분이 예, 부풀, 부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렇게 부, 부풀어 올라온 것이, 이렇게 부풀어 오른 것이, 이 부분이 부풀어 온 것이 살이 찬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꺼진다는 이야기예요. 어, 처음에 어떤 치료든 어, 바로 직후에는 살짝 부을 수가 있어요. 어, 살짝 부을 수 있는데 그 부은 것이 실제로 재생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부은 상태를 재생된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어, 일반적으로 적어도 한 이 주 정도는 지났을 때 그 상태를 정상으로 봐야 되는데, 어, 이런 부위가 다시 이렇게 부풀었다가 처음에 이제 조직이 복원되기 위해서 혈관 같은 것들이, 혈관 같은 것들이 새로 많이 자라게 됩니다. 자라게 되고 혈액도 몰리게 되고, 그렇게 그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재생이 끝나면 이 부푼 혈관들이 다시 흡수가 되면서 어, 빠지게 되거든요. 어, 빠지게 되는데 그 빠지게 되면서 이게 다시 원래 조금 풀었던 부위가 밑으로 살짝 다시 꺼지게 돼요.
이게 부풀었던 부위, 이렇게 부풀었던 부위가 살짝 꺼지면서, 어, 우리가 꺼졌다고 느끼게 되는데, 대표적인 이제 치료들이 뭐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subcision이라는 것들이 있는데, 피부가 우리 밑에 조직이랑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밴드처럼 이렇게 당기고 있어요. 당기고 있는데, 어, subcision이 이, 여기를 끊는 방법을 쓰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끊는 방법을 쓰-, 이 끊는 방법만 하게 되면 이 끊어주면 살짝 위로 들리거든요. 들리지만은 이게 들렸다고 해서 정상 조직이 되는 게 아니고 이 부분의 조직들이 좀 성글다 그럴까요? 될까? 그러니까 촘촘하고 빡빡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이 부분이 다시 약간 꺼지는 현상들이 생깁니다. 어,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제 꺼진다는 표현을 쓰게 되고, 혈관이 다시 주는, 줄어서, 줄어서 꺼지는 것들은 그렇게 눈에 띄게 표시나는 정도는 아닙니다. 예, 그래서 에스엘 치료는 그러면 어떻냐? 에스엘 치료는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밴드가 만약에 있어서, 어, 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침으로 이 부분을 끊어, 끊어준다 하더라도 다시 이 부분의 조직을 재생하게끔 다시 구멍들을 내게 돼요. 이렇게 구멍, 이 부분에 구멍을 낸 부위에서 속에서 다시 살이 진피 조직이 다시 부을 수 있도록 에스엘 백구를 이 밑을 채우게 됩니다. 어, 채우게 됨으로써 이 부분에 끊어져서 이렇게 올, 올, 올라오는 효과도 있지만은 이 끊어져서 올라오는 효과보다는 이 속에 있는 조직들이 다시 촘촘하게 채워짐으로써 다시 메꿔지는 효과가 훨씬 더 크거든요. 그래서, 어, 시술 후에 바로 뜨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안에가 꺼지지 않고 이 안에 새로운 조직이 계속 재생이 일어나면서 다시 채워주는 과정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밑에 그 밴드를 끊어줘서 올리는 효과도 있지만은 이 밑에 조직을 채워서 피부를 다시 올려주는 효과가 두 개가 합쳐지니까 시술 후에도 어, 다시 꺼지는 게 없이 오히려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 미세하게나마 더 채워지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